찍찍. 자, 야, 싸움.
맞판까? 맞짱까?
자, 싸움.
둘이 빨리, 둘이 생존, 둘이 생존.
야, 이럴 시간 아니야. 생존해야 돼, 우리. 곧 있으면 좀비 떼가 몰려올 거라고. 그러니까 우리 미션은 집을 짓는 거야.
어. 나무 캐야 돼? 누나?
나무 캐야지, 당연히. 집을 지으려면 나무가 있어야 되는데.
와, 되게 신기하다.
아, 나 누나, 나 뚱뚱해서 누여. 어, 나무다!
센즈야.
어.
살을 빼렴.
이거 잘 뺐어.
<laughs> 나 웃기고 있어. 아, 웃겨, 뭔가 봐도.
나 나무 햇주먹이야. 나 햇주먹 잘 파. 햇주먹이 빨리 파.
어, 너, 야, 나도 마크 보내주라. 나 마크 보내줘.
어. 어.
야, 나 마크 보내달라고!
통나무. 목재 작업대 만들어.
야, 한 번만 크리에이티브로 해봐. 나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.
뭐
아, 한번 크리에이티브로 해봐, 봐봐.
피씨 모드랑 똑같지?
누나, 나 작업대.
컴퓨터라는 거 똑같아.
아니야, 한번 크리에이티브로 해봐. 아, 진짜. 아니, 크리에이티브로 해보라니까.
어. 누나, 작업대, 작업대.
어?
컴퓨터라는 거 똑같다니까?
작업대.
아, 한 번만 해봐. 나랑 다르다고, 뭔가.
어, 나 바로 또. 나 여기 내 거.
이게 달라.
그러니까 너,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해서 이렇게 된 거라니까.
뭐 있어, 날도 알려주라. 어, 알려줘.
마크.
마크, 뭐.
핸드폰 가져와. 알려줄게.
알았어. 하, 궁금하네. 참. 아이.
나무 네 개 완료. 어, 나 나무.
어, 나 뭐라고 곡괭이 만들어버렸어.
나 몰라가 나무를 보였어. 곡괭이 필요해. 나무. 곡괭이 필요해. 나무.
아, 나도 너의 예배 들어가고 싶어.
도둑해야 돼.
자.
너 근데 와이파이 안 되잖아.
어, 쭈쭈쭈쭈쭈.
와이, 마크 마이파이 안 돼도 돼.
안 돼, 그래도. 안 돼.
난 되네.
내가 소풍 장소에 가 있을게.
야, 누나, 너 어디 있어?
야, 너 근데 데이터 켰어?
어, 잠깐만.
나?
응. 너 근데 나랑 버전 다르잖아.
데이터 켜야 돼?
야, 누나, 너.
나,
뭐야, 너.
일 점 영 점 일? 일 점 영 점 영? 나는 이, 이 버전, 이 버전 차이야.
누나.
응? 주사가 너가 거짓을 누나가 충전을 못한단다.
야. 야, 누나.
응?
근데, 너 어디 있니? 너 어디 있어? 나 도, 고, 도끼 만들겠다.
나 절로 갈래. 충전기가 안다.
나 충전할래.
빌려도 되지?
그래.
아이고, 아이고, 손이 안 닿아요. 아이고.
누나, 누나.
응?
내가, 내가 나, 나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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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목재 줄게.
나무 도끼 줄게.
그래.
아! 튕겼어. 나 보정이, 나 보정이, 나 튕겼어, 갑자기. 너가 나가도 내가 튕겼어.
야, 그냥 우리 집 와이파이로 하면 안 돼?
어?
우리 집 와이파이 안, 우리 집 와이파이 하면 안 돼?
어, 나 다시 바꿔야 돼, 나도. 아.
아, 누나, 나 튕겼어.
야, 야, 나 그, 나 해줘. 이거 어떻게 해?
아, 몰라. 내 걸려 방송 끌래.
누나, 야, 내가 올게.